예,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육 장 삼십 절부터 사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육 장 삼십 절부터 사십사 절까지의 말씀 받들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들이 예수께 모여 자기들이 행한 것과 가르친 것을 낱낱이 고하니 이르시되 너희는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잠깐 쉬어라 하시니 이는 오고 가는 사람이 많아 음식 먹을 겨를도 없음이라. 이에 배를 타고 따로 한적한 곳에 가실새 그들이 가는 것을 보고 많은 사람이 그들인 줄 안지라. 모든 고을로부터 도보로 그곳에 달려와 그들보다 먼저 갔더라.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더라. 때가 저물어가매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여짜오되 이곳은 빈 들이요 날도 저물어가니 무리를 보내어 두루 촌과 마을로 가서 무엇을 사먹게 하옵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가 가서 이백 데나리온의 떡을 사다 먹이리이까. 이르시되 너희에게 떡 몇 개나 있는지 가서 보라 하시니 알아보고 이르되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있더이다 하거늘 제자들에게 명하사 그 모든 사람으로 떼를 지어 푸른 잔디 위에 앉게 하시니 떼로 백 명씩 또는 오십 명씩 앉은지라. 예수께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고 또 물고기 두 마리도 모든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심에 다 배불리 먹고 남은 떡 조각과 물고기를 열두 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떡을 먹은 남자는 오천 명이었더라. 아멘. 여러분, 식사 기도 하실 때 어려움을 겪어보신 적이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 학생들은 학교에서 점심시간마다, 그리고 직장인들은 동료들, 그리고 심지어는 상사들과 함께 있는 식사의 자리에서, 또 동호회나 뭐 불신 친구들이 있는 식사의 자리에서 식사 기도를 한다는 것은 별다른 고민 없이 뭐 버릇처럼 하게 된다면 모르겠습니다만은 한 번쯤은 눈치를 좀 보면서 하게 되는 경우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숟가락이나 막 젓가락을 떨어뜨리고 그것을 주우려고 이렇게 숙이고 일어나면서 그 사이에 식사 기도를 다 해버리는 경우도 있다고 하죠. 제가 어린 시절에 교회 간사님과 한번 식사를 같이 하게 되었는데 그때 간사님의 친구도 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생판 처음 보는 것이죠. 막 수다를 열심히 떠다가 이제 음식을 먹기 위해서 수저를 드는 순간, 예, 그 친구분은 먹으려고 하는데 간사님이 딱 기도를 하는 것이죠. 대화를 끊고 기도를 하려고 눈을 감고 고개를 숙이는 것입니다. 함께 이야기를 나누면서 음식을 먹으려고 했던 그 친구분이 얼마나 멋쩍어 하는지 그것을 보면서 뭐 다른 생각보다는 참 사람들이 이 장면을 독특하게 그리고 주의 깊게 이렇게 보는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기도하실 때에 눈을 감고 계셔서 아마 모르실 수도 있겠지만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보기에는 굉장히 그것이 독특하고 어, 희한한 그런 행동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쳐다봅니다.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할까요? 저 사람이 얼마나 피곤하면 밥을 먹는데 저렇게 조나, 뭐 그런 생각을 할까요? 예, 그렇지 않죠. 이 사람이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구나, 이 사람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될 것입니다. 밥 앞에서, 밥을 먹기 전에 밥 앞에서 자신의 정체가 무엇인지를 드러내는 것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밥 앞에 두고 성호를 긋습니다. 막 이렇게 성호를 그어요. 그러면 우리가 무슨 생각을 하겠습니까? 그게 무슨 뜻이라고 보이겠습니까? 바로 이 사람이 가톨릭 신자구나, 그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밥을 먹을 때 기도한다는 것은, 그 밥 앞에서 기도한다는 것은 나의 정체를 나타내는, 우리가 누구인지 또 내가 뭐, 무엇인지를 나타내는 그런 행동이 되는 것이죠. 정말 짧은 시간이고 또 작은 행동일 수 있지만 그것이 굉장히 많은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인이라고 명찰을 탁 이렇게 달고 다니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니까 식사 기도를 꼭 하셔야 되겠죠. 식사 기도는 하나의 신앙 고백 행위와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고백되어지는 순간 조금 불편을 감수해야 되고 또 어려움들을 감수해야 될 그런 일들도 있기 때문이죠. 어르신들 뭐 학교 다니셨을 때 이제 식사 기도를 한다고 눈을 탁 감고 눈을 떠보면 무슨 오병이어 잔치하는 것도 아닌데 갑자기 놀라운 기적이 벌어집니다. 막 음식이 없어져 있어요. 맛있는 반찬 싸운 게 있으면 다 없어지고, 친구들이 참 짓궂게 그랬다고 하는데, 요새 뭐 반찬 가지고 그러는 일은 없겠습니다만은 어떤 불이익이 온다고 할지라도 식사 기도를 꼭 하시기를 바랍니다. 나와 하나님 사이에 아주 중요한 신앙 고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아이가 집안이 믿지 않는데 자기가 이렇게 전도를 받아서 이제 교회에 다니게 되었습니다. 신앙생활을 시작하고 교회를 다니다 보면 또 식사 기도를 가르쳐 주지 않습니까? 저희 집 첫째도 이제 교회가 하는 어린이집에 보내놨더니 노래를 하나 배워왔더라고요. 식사 기도를 배워왔습니다. 다 아시죠? 날마다 우리에게 하는 거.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날마다 우리에게 양식을 주시는 은혜로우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아무튼 이 아이의 아버지의, 아버지가 보니까 노래를 이렇게 부르지는 않지만은 아이가 교회를 다녀오더니 하지 않던 짓을 하는 거예요. 밥 앞에 탁 놔두고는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물론 기도하는 줄은 알죠. 그래서 뭐라고 기도하느냐, 도대체 밥 앞에 두고 뭐라고 기도하느냐 그렇게 물었습니다. 그래서 그 아들이 뭐라고 대답을 하냐니까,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맛있는 밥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게 기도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 소리를 듣고 나서 이 아버지가 표정이 안 좋아요. 왜 그렇겠습니까? 야, 이놈아, 내가 쇠가 빠져라 일을 해서 돈을 벌고 너희 엄마가 얼마나 고생을 해서 밥을 만들어줬는데 아무 호적에도 없는 엉뚱한 데다가 감사를 하고 있느냐. 아버지의 마음이 이해는 되시죠? 이해는 됩니다. 저희 집사람도 결혼하기 전까지는 이렇게 밥 만들어 먹고 사는 게 힘든 일인지 몰랐대요. 밥을 먹으면서 부모님께 감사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식사기도 할 때에 다른 것은 다 생략하더라도, 다른 분께 뭐 감사하는 것은 다 생략하더라도 꼭 한 분만은 감사를 드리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도 여러분, 식사기도가 엄청난 신앙 고백이란 것이 느낌이 오시죠? 예, 건성으로 할 일이 아닙니다. 밥을 먹기 전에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것은 이 모든 내가 감사해야 될 내용들을 다 녹여서, 다 포함해서 올려드리는 감사이기 때문입니다. 이 모든 제목들의 배후에, 그 위에 누가 계시느냐? 하나님께서 계신다. 햇볕과 단비 아래서 농사꾼들이 농사짓고 장사꾼들이 장사하고 아버지가 일하시고 어머니가 요리하셔서 이 모든 감사의 배후에 하나님께서 계시다. 그 고백이 바로 식사 기도가 되겠습니다. 교회에서 아이들을 가르칠 때에 제일 먼저 식사 기도부터 가르치게 되는데, 제가 볼 때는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순서인 것 같습니다. 제대로도 된 순서입니다. 이것만 제대로 가르쳐도 신앙의 기본 골격을 튼튼히 세울 수 있는 것이라고 보입니다. 이 모든 것에는, 이 모든 감사의 제목 위에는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 아이가 식사 기도를 제대로 한다, 신앙교육이 제대로 돼 있구나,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아이들에게 어떻게 식사 기도하는 방법을 가르쳐 줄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좋은 방법이 있겠습니까? 어른들이 하면 됩니다. 어른들이 밥 먹을 때에, 식사하실 때에 그 앞에서 특별히 모범을 보여주시면 됩니다. 우리는 왜 하필 밥 앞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리는 것일까요? 왜 밥을 주셔서 감사하다라는 기도를 하는 것일까요? 실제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먹여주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신앙 훈련을 시키실 때에도 하나님께서 가장 먼저 무엇을 하셨는가 하면 무엇을, 무엇을 하셨을까요? 예, 분위기상 분위기상 답은 식사기도 훈련을 시키셨습니다. 그 사람들이 광야에 몇 년을 돌아다녔습니까? 사십 년을 방황을 했는데 무엇을 먹고 살았습니까? 만나를 먹고 살았습니다. 이 만나의 훈련이 배, 배불리 먹으라는 훈련이 아니라 식사 기도의 훈련이었습니다. 똑같은 음식 사십 년 먹어도 견딜 수 있는 그런 훈련이 아니라 식사 기도의 훈련이었다는 것이죠. 진심으로 오늘 하나님께서 오늘의 일용할 먹을 수 있는 양식을 주시니, 내 생명 연장의 꿈을 이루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사람들이 광야에서 뭐 농사를 지은 것도 아니고 도둑질을 한 것도 아니에요. 그냥 만나를 먹고 살았습니다. 자고 일어나면 마당에 쌀 같은 것이 막 쌓여 있습니다. 그러면 자신이 먹을 만큼 퍼와가지고 가족들이 와서 앉아서 둘러 앉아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가 먹을 양식을 이렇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것은 어떤 비유도 아니고 어떤 환상도 아닙니다. 진짜 실제로 하나님께서 눈앞에서 하루하루의 것을 먹여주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씨를 뿌리고 농사를 지어 첫 소출을 거두었습니다. 그때 첫 소출을 거두게 되었을 때부터 만나가 그치게 되고 다시는 그 만나를 보지 못하게 됐습니다. 더 이상 만나는 내리지 않았지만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 속에 남아있는 기억이 하나 있습니다. 사십 년 동안 세 끼를 먹었다면 적어도 사만 삼천 번이 넘는 기억, 바로 식사 기도의 기억이 남아있습니다. 그들이 이제는 하늘로부터 떨어지는 음식이 아니라 농사를 지어서 그 소출을 먹지만, 자기들도 수고하게 되었지만 그들의 기도는 여전히 무엇이었냐면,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먹을 양식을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 기도가 여전히 남아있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사람들에게는 참 심각한 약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자꾸 잊어버린다는 것이죠. 절대로 잊어버리지 말아야 할 것들을 쉽게 잊게 되는, 또 절대로 잊어버리는 그런 것이 바로 사람입니다. 만나는 사라져도 만나의 기억만은 영원히 간직했어야 되는데 만나가 사라지고 시간이 지나자 만나의 기억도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나를 주셨던 이유는 배 채우라고 주신 것이 아닙니다. 물론 배도 채워야 되겠지만 머리를 채워라, 너희의 영혼을 채워라, 그런 뜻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일 우리에게 어떤 기적이 찾아왔을 때 기적은 그 기적의 순간을 위해서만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기적은 우리의 일생을 위해서 주어지는 것입니다. 기적을 맛본 그 감격과 충격, 그것을 죽을 때까지 간직하고 살아야 됩니다. 만나의 기적, 평생 광야에 살아라고 주신 것이 아닙니다. 언젠가는 약속의 땅, 가나안 땅, 그곳에서 살아야 하죠. 그러나 양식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라는 그 기억, 그 고백, 늘 감사하라, 기도하라, 그것을 위해서 이 만나의 기적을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찾아오셔서 보니까 역시나 아니나 다를까 다 잊어버렸어요. 만나가 뭐였는지, 뭐 누가 준 건지 하나님이 잊어버리고 그렇게 살았습니다. 오늘 삼십사 절에 보니까 무엇이라고 말씀을 하느냐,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더라. 네. 그들은 양식이 있었습니다. 광야를 돌던 그 시대보다는 훨씬 더 괜찮았어요. 지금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러 이제 넓은 들에 광야에 나와 있어서 그렇지, 뭐 집으로 돌아가면, 마을로 돌아가면 충분히 한 끼 해결할 수 있는, 어쨌든지 한 끼는 해결할 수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에게서 공통적으로 한 가지가 빠진 것이 있었습니다. 무엇이냐? 뭐가 없어요? 목자가 없더라. 목자가 없어. 목자에 대한 기억이 그들 속에서 사라져 버린 것입니다. 만나를 주셨던 하나님에 대한 그 기억, 그 고백, 그 감사가 사라져 버렸어요. 밥은 있는데 머릿속은 턱 비어 있는 것이죠. 더 이상 기도가 나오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것을 보시고 불쌍히 여기실 정도로, 정말 불쌍해서 여러 가지 가르쳐주고 싶을 정도로 그들은 목자 잃은 양과 같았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는 밥보다 더 중요한 것을 간직을 해야 되고 드셔야 됩니다. 밥의 끈기는 그냥 몇 시간 가면 또 다시 사라지고 다시 배고파집니다. 그 밥의 영양은 며칠이면 사라져요. 영원토록 우리의 생명을 지켜주실 분은 바로 양식이 아니라 그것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러한 배경을 두고 이러한 기적을 베푸셨어요. 잊어버린 만나의 기억을 좀 되살려줘야 되겠다. 이 사건을 뭐라고 부르느냐? 오병이어의 기적이다. 우리는 그렇게 부르는데요. 똑같습니다. 만나의 기적이죠. 예수님께서 만나의 기억을 되살려 주시기 위하여 백성들을 광야로 데려가십니다. 하필 예수님께서 기적을 베푸시는 장소가, 장소가 어디라고요? 삼십오 절에 보니까 빈들이에요. 왜 빈들이냐? 그들이 배고픔을 느끼고 어디에서도 구할 것을 당장 얻을 수 없는 곳이기도 하죠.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이 백성들이 만나를 어디에서 먹었느냐? 빈들에서 먹었습니다. 광야에서 그들이 만나를 먹었던 거예요. 사십 절에 보니까 때로 백 명씩 때로 오십 명씩 앉은지라. 예수님께서 기적을 베푸시기 위하여 이전 그 음식을 먹기 전에 명령을 하셨어요. 오십 명씩 백 명씩 앉아라. 왜 이렇게 하셨을까요? 배식을 쉽게 하려고, 인원수 체크하려고 그렇게 하셨겠습니까? 그것이 아니라 이것은 만나의 그 사건을 기억나게 해주시기 위해서 그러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만나를 먹을 때 그렇게 했거든요. 만나를 먹을 때에 법궤를 탁 가운데 놔두고 동서남북 열두 지파, 세 지파씩 나눠가지고 군대식으로 탁 앉았습니다. 왜냐하면 언제 전쟁을 해야 될지 모르니까, 뭐 밥 먹고 있는 중이라고 적들이 뭐 기다려주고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렇게 앉아있을 때 만나의 기적이 쏟아지는 것이죠. 예수님이 그 기억을 되살려 주시는 것입니다. 이제 딱 하나 남았습니다. 뭐만 있으면 되죠? 이제 하늘에서 만나만 떨어지면 되는 것이죠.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이제 준비가 끝났습니다. 이제 만나를 내려주시면 됩니다. 농사 짓지 않았고 우리가 뭐 씨도 안 뿌리고 거름도 안 주고 추수도 안 하고 어떻게 노력하지 않았던 오직 은혜로만, 아무것도 얻을 수 없는 곳에서 오직 은혜로만 얻을 수 있는 양식을 지금 내려주시면 그것이 지금 만나가 되겠습니다. 기도하시니까 하나님께서 그 음식을 내려주시죠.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개. 몇 명이 먹었다고요? 남자 장정만 오천 명, 약 만 명이 훨씬 넘는 사람들이 함께 먹었습니다. 오병이어를 두 글자로 표현하면 뭐죠? 뭐 줄인다고 오이 뭐 이렇게 줄이는 게 아니고 오병이어를 두 글자로 하면 만나입니다. 이름이 다르고 겉모양도 다르고 시대도 너무 다르지만 교훈은 똑같습니다. 일용할 양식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 누구냐? 하나님이시다. 여러분들의 손으로 수고하고 또 그 손으로 지어서 먹는 밥이지만은 온 세상을 지으시고 다스리시고 우리에게 양식이 되어 주시는 분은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이시다. 이 교훈을 얻어야 합니다. 이름도 다르고 모양도 다르고 맛도 달랐겠죠. 만나와 오병이어 사건은 다른 점들이 굉장히 많겠습니다만은 어쨌든 똑같은 이 두 음식의 기적 사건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도 똑같습니다. 무엇이냐? 밥 앞에서 기도하라. 양식 앞에서 진심으로 감사하라 라는 것입니다. 만나와 오병이어 이 사건을 어, 사건은 어, 모양도 다르고 이름도 다르지만 이 사건을 주시, 주시면서 주시고자 하시는 선물도 어, 똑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짧은 그 기도 뭐 받으려고 기도 좀 해라, 기도 좀 받고 싶다 그렇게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을 통해서 선물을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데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식사 기도를 통로로 삼아서만 주실 수 있는 선물 무엇이냐? 바로 목자입니다. 목자. 밥만 챙겨갈 것이 아니고 밥을 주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목자로 삼고 그것을 늘 기억하기 위하여 식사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너희는 결코 목자 없는 양같이 불쌍한 사람들이 되지 마라. 예수님께서 사람들의 배 채우려고 그때 한번 굶주린 배를 채워주시려고 기적을 베풀어 주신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이 배 채우는 데는 돈이 얼마가 있으면 된다고요? 이월 첫 주에 오병이어 말씀을 또 나누면서 빌립이 빠르게 계산 내렸던 얘기를 했었죠. 얼마면 됩니까? 이백 데나리온.
지금으로 치면 천만 원 조금 넘는 돈이 될 것인데요. 그러나 사람 배 채우는 데는 천만 원만 있으면 됩니다. 어쨌든 주님께서 그것을 채워주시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다. 천만 원 문제 해결해 주신 것이 해결해 주시려고 오신 것이 아닙니다. 사람의 양식과 생명이 하나님께 달려있다. 너희의 목자가 있다. 너희는 목자 없는 사람들이 아니다. 그 기억을 되살려 주시는 그 선물을 주시기 위해서 이 기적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 자리에 앉아 있었던 사람들 중에도 어떤 사람은 물고기와 보리떡 다섯 개 그거 나눠주는 곳에서 배불리 먹고 너무 만족해서 그냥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다른 것을 챙기는 사람들도 있었다는 것이죠. 그들은 목자를 얻었습니다. 나에게 양식을 주시는 하나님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돌아가게 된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적의 순간은 짧고 그러나 인생은 깁니다. 그러나 인생이 길다고 해서 잊어버리면 안 되는 것도 있습니다. 잊어버릴 때면 다시 기억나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양식으로 인하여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백 데나리온이 내 삶에 부족하여서 힘들다고 하여도 걱정하고 근심하지는 마십시오. 그것이 있어도 목자가 없는 양은 불쌍해 보이고, 그것이 없어도 목자가 있는 양은 행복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식사 기도하는 하루에 뭐 두세 번씩 그때마다 만나의 기억을 되살리시는 목자를 생각하시는 복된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날마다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은혜로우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우리의 자녀들 참 잘 되었으면 좋겠다. 참 은혜로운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 참 감사 넘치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우리 자녀들에게 식사 기도를 잘 가르쳐 주시면 됩니다. 가르쳐 주시는 가장 좋은 방법은 내가 목자 되신 하나님을 늘 기억하고 그분을, 그분의 은혜로 인하여서만 하루하루 내가 살아가고 있다는 것에 대한 감사를 담아서 정성껏 식사 기도를 하시면 됩니다. 우리 수정교회 모든 권속들이 권속들의 모든 가정 가운데 이, 이러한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우리에게 아침에 새빛을 주시고 숨쉴만한 공기를 주시고 일용할 양식을 주심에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늘 곁에 있음으로 인하여 은혜를 잊어버리는 사람이 되지 않게 하시고 날마다 반복된다고 하여서 목자 없이 사는 양처럼 살지 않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여호와가 나의 목자가 되심으로 부족함이 전혀 없다는 고백이 우리 수정교회 모든 성도들의 공통된 고백이 되게 하여 주셔서 주님 기뻐하시며 영광 받아주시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